후투브. 어떠부. 엄마 너무 예뻐요. 엘사 공주가 마법을 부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시후야, 일어나. 이시후. 일어나세요. 아니야. 일어나. 아! 아, 잘 잤다. 에이, 다시 누워요? 아니, 형은 어디 갔지?
피테 있어, 피테.
밑에 있어?
응.
봐봐. 하나, 둘, 셋. 또 애기가 자고 있어. 시후 일어나. 귀염둥이. 으짜짜. 으짜짜짜. 일어나세요. 잘 잤어? 잘 잤어? 일어나.
음, 오케이.
바다 가기 있어?
여기서 배도 탈 거예요?
배?
네.
배 타고 싶어요?
네. 네. 엄마 진짜 배 탈 거야?
시후가 타고 싶으면 타야지.
나 배 탈 거야. 배 탈 거야.
배도 탈 거야? 비행기도 탔는데?
가는 안 돼. 가는은 비행기 타고 아빠랑 시원한 비, 비행기 아니야, 배야. 나도 그 저거 첫 번째. 안 돼. 갈 거야. 어, 눈이다.
좋아? 예뻐?
응. 어, 눈이다.
엄마 너무 예뻐요. 엘사 공주가 마법을 부리는 것 같아요.
<laughs> 어.
깜빡이가 아고래요.
까마귀가 관후야 반가워 깍깍 하는 거야.
깍, 깍, 깍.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, 정말 좋겠네. 춤추고 노래하는 예쁜 내 얼굴.
채널 돌릴게요.
티비 아찌제.
예스 잼? <laughs>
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
꺼, 꺼.
사랑스러운 모습.
사려야겠다.
어?
먼저 나고 마시나? 나 이제 떠나가시나? 나는 가시나 가시나?
머리카락 보인다. 꾹꾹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 다 숨었니?
네.
어디 갔지?
까꾸 까꾸.
<laughs>
알아서 먹어. 그러면 맛있다 가노야.
뭐 줬어, 관후?
와 먹어 먹어 꼭꼭 먹어.
관후 뭐 줬어? 꾹꾹 먹으라고?
근데 먹어.
혼자 먹어?
나도 먹어.
아, 맛있니? 해봐.
맛있니?
어, 입에다가 줬네, 진짜, 관후가? <laughs> 이거 관후가 줬어? <laughs> 관후가 맘마 줬어. <laughs>